띠, 띠리리리리. 자, 이십팔만 오천삼백 원. 자, 내가 뭐 하려고 그러냐면, 지금 시간은 네 시 이십일 분이고, 그리고 자, 보자. 이백칠십구 킬로미터를 뛰었는데 열한 시간 사 분, 열 시간 반 운전한 거, 열 시간 반 정도, 한 열 시간 정도 한 거네. 타코는 이십팔만 오천삼백 원, 조회. 근무 중 거리는 열두 시간. 어, 열두 시간이 기본입니다. 카드가 이십팔만 오천삼백 원. 똑같네. 이건 똑같네. 현금이 없었으니까 똑같네. 그러면 타코, 아, 내가 오늘 몇 프로 했는지 한번 보고 오려고. 빈차 누르고 삐빅 삐비빅 빠지면 얼른 갔다 오겠습니다. 빠져라, 빠져라, 빠져라. 에러는 패키지 전송 중입니다. 삐빅 삐비빅 갔다 오겠습니다. 갔다 오겠습니다.
팔십삼 퍼센트. <laughs> 참. 팔십삼 퍼센트가 승차율이었어. 승차율 팔십삼 퍼센트. 아, 징그럽다, 징그러. 와, 징그럽습니다. 내 자리. 자, <clears throat> 팔십삼 퍼센트가 승차율이었고, 그리고 지금 이제 아까 조회한 게 근무 중 거래네요. 아, 뭘 봐야 되나? 어, 정신이 하나도 없었네. 야, 이 내역 인쇄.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하나, 열두 시부터 해가지고, 열두 시부터 해가지고 말이죠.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건. 네 시간 동안 아홉 건을 했어. 와, 어떻게 된 거야, 그러면? 몰라. 뭐, 뭐 어떻게 됐겠지, 뭐. 어, 피곤해, 피곤해, 피곤해. 처음 시작한 게 십팔 시 사십칠 분에 사천 원짜리가 하나 있네. 삼십오 분에 하나가 있고 삼천구백 원짜리. 여덟 시가, 여섯 시가 넘어서 시작을 했고 마지막이 네 시가 안 돼서 끝났어요.
열 시간이 안 된 거죠. 그러니까 총 열 시간이 안 됐는데 이십팔만 오천삼백 원, 거의 삼만 원에 육박하는, 어, 매출을 올렸고, 오늘 일찍 들어온 거는 내일이 일요일이라, 내일 일요일이라 아, 낮에 조금 더 하려고 들어온 거예요. 지금 새벽에 지금 뭐, 뭐 달리면은 여기도 뭐 새, 잘만 만나면 뭐 새벽에 한 시간에 이, 삼만 원 하, 하겠죠. 하겠죠. 오히려 이게 더 날라나, 새벽에 하는 게. 근데 손님이 없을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내일 낮에부터 밤 늦게까지 한번 하고, 아, 잡아돌리면 제일 좋고, 월요일 아침까지 잡아, 이제 야간, 야간 모드로 이제 들어가야 되니까, 야간 모드로. 쪽잠을 자고, 새벽에 돌고, 낮에 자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쪽잠을 한번 내일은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냐. 산악, 어, 기준금이 이십만 원, 이십, 이십만 원, 팔만 오천 원, 팔만 오천 원, 육 대 사. <laughs> 예. 그렇게. 아직 정확한 거 아니기 때문에 그냥 딱 요, 여기 그냥 매출만 딱 하는 걸로 이제 좀 물어봐서 내가 얼마를 가져가게 되고 얼마를 가져가게 되는지 한번 다시 한번 정확하게 한 다음에 이제 예, 씹어댈랍니다. 아무튼 뭐 월급에다가 십만 원이 안 되는, 육만 원이 안 되는 돈이, 육만 원이 안 되는 돈이, 오만 원이 안 되는 돈이 하니까 아, 또 우울해질라고 그래. 어우 씨. <laughs> 일 차를 안 하고 지금 이런 식으로 일 차를 안 하고 만약에 저녁 야간권만 하면 그래봐야 사만 원 차이 날라나? 십육만 원, 십팔만 원, 십팔만 원, 이십만 원, 십팔만 원, 이만 원 차이 나나? 일 차하고? 이만 원 차이 나는 것 같은데? 야간하고 이만 원? 그럼 야간보다 일 차를 하는 게 차라리 난 거지. 몰라. 아무튼, 아. 예, 아이고, 야, 이거, 씨. 아주 오늘 또, <laughs> 이게, 아, 나 참, 이거, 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좀 각도를 좀 줄이고, 줄이고. 아주 그냥 뭐 댓글이, 아우, 넘쳐났어요, 오늘. 아주 그냥, 예. 와, 뭐, 제발 좀 이르, 이러지 말라고 내가 말씀을 드렸는데, 짧게 짧게 말씀해 달라고. 나중에 근데 마지막에 수고하라고, 예, 노래 끄라고, 노래 끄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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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싫다고! 네, 막 틀었고.
뭔 얘기를 하시는지 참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나서 저 먼저 들어갈게요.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먼저 들어갈게요. 예. 그리고 우리 태환님 감사합니다. <laughs> 어, 에, 에, 에. 아까 유튜브에서 아, 이거, 이것도 어준, 어준이 공장 때문에 알았는데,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라는 바이올린 연주입니다. 박지의, 박지의 바이올린. 태환님 감사합니다. 어우, 늦게까지 막걸리 잡수고 계셨네. 어. 그리고 페브, 페브 비지 사오육, 비지에프 사오육칠, 에프이, 에프이, 에프이 브이브이 비지 사오육칠 고맙습니다. 반말은 하지 말아주세요. 추천곡 해도 되나요? <laughs> 단무지님. <laughs> 바람처럼. <laughs> 별이님 반갑습니다. 제정신 같지 않아요? 음주운전이요? <laughs> 내일 부재. 아, 아쉽네. 타남님 감사합니다. 다 했다. 다 했다. 우와.
네 시 삼십 분. 내일 아침 일요일날 사람이 없나? 있나? 모르겠네. 아우, 좋네. 너무 빨리 끝나. 까뜨. 내일 뵙겠습니다.